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아, 본문은 하나님의 뜻을 단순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해야 합니다. 기쁨이라는 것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영적 훈련과 성장 시리즈 설교에서 기쁨이 맨 마지막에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본문은 참 짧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기쁨은 행복의 비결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예수 믿는 순간에 바로 바뀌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기쁨이 생긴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신앙인의 얼굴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릅니다. 그 안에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쁨이 있기에 얼굴이 빛이 나고 윤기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까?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기쁨에 이르는 길은 없을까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기쁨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기쁨이 식을 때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기쁨은 식지 않았습니까? 기쁨이 사라지지는 않았습니까? 이 기쁨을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첫 번째로 순종할 때 축제와 같은 삶이 찾아옵니다. 영적 삶에 있어서 진정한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은 오직 하나인데 그것은 바로 순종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기뻐하는 길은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밖에 없다고 하는 찬송이 있지 않습니까? 이 찬송을 작사한 분은 주님의 말씀으로부터 영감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순종의 복에 필적할 만한 복은 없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축제의 삶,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은 순종하는 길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해 보십시오. 말씀에 순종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 안에 영원한 기쁨을 갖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기쁨이 주는 유익은 균형 잡힌 시각을 주는 겁니다. 기쁨이 주는 가장 중요한 유익은 우리 자신을 너무 심각하게 생각해서 어려움에서 구출해 준다는 것입니다. 경건하게 사는 것과 너무 심각하게 산다는 것은 거리가 있습니다. 딱딱한 사람, 너무 심각한 사람, 웃음이 없는 사람이 경건한 사람이 아닙니다. 기쁨으로 축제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쾌활함과 명랑함과 즐거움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기쁨 충만하게 사셨기 때문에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는 자라는 비난을 받으셨습니다. 순종함으로 기쁨의 삶을 살면 인생에 대해 폭넓은 이해를 갖게 됩니다. 또한 순종함으로 기쁨이 넘치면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남을 평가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기쁨이 넘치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기쁨으로 대할 수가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시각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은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이 아름다운 인생이 축제와 같은 삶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해 보십시오. 순종할 때 기쁨이 찾아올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축제의 삶으로 변하게 될 줄 믿습니다.